랭게임인데 이게 또 초기화가 돼가지고 또 계급이 없어졌어요. 이게 지금 테섭이라 가지고 장기적으로 그 계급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되는 게 아니고 단기적으로 그냥 계속 초기화하면서 데이터를 수집하나 봐요. 또 계급이 없어졌어. 접속하니까. 아마 그냥 분위기나 한번 보는 걸로 하죠. 자주포 또 너프 당했냐고? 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 뭐 본섭에 패치된 거 그대로? 기다려봐. 아, 근데 지금 대포병 해봤자 의미가 없잖아. 야, 이거 자주포다. 확실하게 자주포다. 바샷 261 바샷? 잠깐만, 졸로 가면 아닌데? 야, 이거 누구냐? 누구냐 너? 잠깐만. 이거 자주포 여기 있는 것 같은데. 이쪽으로 안 갔거든? 그러면 여기랑 여기란 얘긴데, 자주포의 위치가. 이게 거리가 몇이지? 470? 일단 뭐 불확실한 거보다는 확실한 걸로 때리죠. 뭐 자주포 뭐 어차피 원샷도 못 내는데 이제 대포병으로 데미지나 넣어야지 열심히. 서버야 아프지 마라. 1타입 가세요! 오케이, nice. 여기 각 나오나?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 medium 라인이 더 중요한데 heavy 라인보다. 이 게임은 medium이 제일 센 게임이라 가지고 medium 라인을 지원하는 게 효과적일 것 같긴 한데 말이야, 아무리 봐도. 아니다, medium 라인 이긴 것 같다. heavy 라인 지원 가야겠다. medium 라인 이긴 것 같아. 쏜다. 알아서 해라. 뒤지세요! 500댐이면 괜찮아. 뭐야, 타입 5한테 500댐이면 되게 잘 들어간 거 아니에요? 지금 자주 보면? 나쁘지 않아. 오케이.
오케이. 야, 이거 끝났다. 게임 끝났네요. 이겼네요. 어? 콩공캐가 왜 이렇게 데미지가 센 거 같지? 자주포는 데미지가 너프되고 명중률, 연사력, 조준 속도가 상향돼서 이제 아, 여기 있죠. 아까 내가 있다고 말한데. 데미지 너프되고 다른 게 버프됐어요. 스플만 들어가면 돼. 오, 왜 두 마리냐? 에이, 좀만 더 기다릴 걸 그랬나? 이게 스턴이 걸리면 제일 빡친 게 뭐냐면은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조준이 너무 떨어져. 명중률, 에임이 확 벌어져 버려가지고 에임이 벌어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에임이 이제 벌어지면은 조준 속도가 증가한다. 결국에는 딜, 어이씨 놀래라. 아, 계급업 했다고? 아, 이렇게 등급업 하면은 이게 뜨네요. 딜 로스가 생기는 거니까. 나 몇 등이야? Top 12. 밑에 애들 요 3명은 등급업이 안 됐어요. 밑에 3명은 버스라 해가지고. 버스긴 하네 하는 거 보니까. 야, 바샷이 46대 1은 어떻게 나온 거야 이거? 뭐 선회력도 날아가기도 하고. 바샷으로 46대 1은 너무한 거 아니냐? 한 발만 맞춰도 되는데. Way to go. 이건 뭐야? 이렇게 계급업 했다고 Congratulation, you 계급업 했어요 해가지고. 이게 뭐 다른 게임들처럼 승급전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3승하면은 승급, 뭐 여기서는 또 몇 승 할지 모르겠다 몇 승하면 승급 그런 건가 봐요. 뭐 대중적인 게 이제 롤이니까 롤로 치면은 포인트를 쌓아가지고 100점이 되면은 그때 이제 승급전이 되잖아요. 그 계급에서 계속 이제 점수 챙겨가지고. 근데 이거는 따로 점수제는 없고 바로 그냥 연승하면은 승급인가봐. 이기면 한 개 추가, 지면은 한 개 떨어지고.
그리고 또 그래서 결국에는 3연승을 하든가 또는 뭐 패할 때 3등 안에 들어가지고 승급 이 점수를 채우던가 뭐 그런 건가 본데.